저희 지금 수산에 있는 땅에 지금 잡나무를 제거하고 있습니다. 진짜 드러나는 돌들이 너무너무 멋있어요. 1000년 동안 숨겨져 있는 보물들이라고나 할까요? 우리 신랑은 이 돌이 드러나는 그 성취감 때문에 요새 밤잠을 못 자고 빨리빨리 산으로 지금 향하고 있거든요. 지금 거의 한 반 정도를 지금 작업을 했는데, 와, 너무 멋져요. 이 기암 개석이라 그럴까요? 여기에다 저는 동강할미꽃과 이 바위에서 자랄 수 있는 야생화를 심을 계획이거든요. 그러면 한 2, 3년 후에는 여기가 진짜 명소가 될 것 같아요. 꿈이 부풀어가지고 저는 너무너무 행복해요. 황홀합니다. 오늘도 저는 별 도움은 안 되는데 신랑 옆에 딱 붙어가지고 지금 계속 감상만 하고 있습니다. 너무 멋져요. 이제 몇 년 후에는 여기가 이제 민간 정원을 한번 등록을 해볼까 하는데, 진짜 제천에서 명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무리 봐도 멋져요. 이곳이 몇 년 후에는 진짜 멋진 정원이 될 수 있을까요? 열심히 노력을 해보려고 하는데 정말 행복합니다. 오솔길도 만들고 야생화도 심고 사람들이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꽃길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제 꿈인데 언젠가는 실현이 되겠지요? 정말 행복합니다. 행복이라는 게 다른 게 없는 것 같아요. 가진 것이 많아야 되겠지만 저 나름대로의 꿈을 이룰 수 있는 그런 터전이 있다는 게 누구보다도 행복인 것 같아요. 너무너무 좋아요.